오늘 세 번째 날. 아윤이 문화센터 왔어요. <laughs> 기분 어때? 좋아? 어때요? 아윤아, 자다 깼는데 괜찮겠어? 할 수 있겠어? 아윤아, 정아윤! 어? 뭐이?
우와, 슈슈. 또 놀랬어. 아이, 또 놀랬어. 아이, 또 놀랬어. 아이, 저거 뭐야. 자꾸 저게 뭐네. 나 놀래게. 우와. 우와, 슈슈.
비누방울이다. 무슨 소리야?
뱅글뱅글 동그랗게 그리다 또또또또또 엄마 손잡고 흰니린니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맞죠? 빙글빙글 동그랗게 그리다가 또또또또또 손잡고 흰니린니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이란 책자 애기 너무 신나게 친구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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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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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잡고 흰니린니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짝짝이 짝짝이 랄라 랄랄라 랄라 랄랄라. 우리 애기 배꼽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아윤아, 아윤아, 그리 그리 그리. 일어났어. 우리 아윤이 일어났어. 아윤아, 안녕하세요.
아윤아 선생님. 선생님.
아윤이도 왔어요. 좋아 좋아. 폴짝폴짝 개구리를 만나러 갈 건데 그냥 개구리가 아니래. 오늘은 음치 개구리를 만나러 갈 거래. 오늘은
오! 길쭉 길쭉 미끌미끌 초록색이다. 바다 냄새 난다. 와, 어디 보자. 우와.
우리 날이 춥다. 우리 하나의 날이 추워. 우리 발 어디 갔어? 우와, 길다 길다. 미끌미끌.
없는데 엄마 머리 만들어줘야겠네.
안 돼, 안 돼. 재미없어요? 자, 우리 머리띠도 만들어주시고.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누가 앉아있어? 우리 원해요?
어?
우미리, 우미리. 왜 말이 우미 원해요?
아윤아, 어? 이게 뭐야?
이리 와봐.
오? 초록색이다. 우와.
어? 야, 우리 숟가락으로 퍼먹이고 하자.
우와.
두 개, 두 개. 야, 우리 아윤이 진짜 잘한다. 촉감 천재다. 촉감 천재요. 오야.
손가락으로 퍼보자. 길쭉 길쭉.
엄마랑 이거. 옳지. 엄마랑.
아이고 잘하네.
아이치.
우와, 아윤아, 이거 무슨 색이야? 예쁘다. <laughs> 아, 예쁘다.
자, 우리 꽃을요 한번 두드리면 색이 변해요.
우와.
색이 변해요. 톡 색이 변해요.
우와.
우와, 톡 색이 변해요.
<laughs>
우리 머리에도 올려서 사진도 찍어보고.
우와.
빨리 싫어 우리.
네, 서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비추네.
너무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너무 예쁘다.
아윤아, 오늘 재밌게 했니? 오늘 문센 재밌었니? <laughs> 오늘도 재밌게 놀았습니다. 잘했어, 우리 딸. <laughs> 응?